강의는 증시 각도기.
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전문투자 증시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각도기 곽상준입니다. 네, 제가 세게 얘기하니까 많은 분들이 장 빠지겠다 이렇게 하시는데 오늘은 각방꼴 안 나왔네요.
네.
네.
어떻게 하셨어요? 오늘 이렇게 폭등할지?
느낌, 우리 올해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얻는다고. 네. 라면 냄새 맡으면 김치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안다 이거지.
네.
분위기 보니까 분위기가 좀 틀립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원화가 어떻게 될 것인지 그게 중요합니다. 예.
근데 미국 시장도 금요일날 떨어졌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부채한도 협상도 뭐 중간에 뭐 안 됐다 그러고 뭐 난리인데 왜 이렇게 갑자기 급등했을까요, 오늘?
아니, 시장 상승의 주체가 AI 주식들이에요. 그 AI 주식들이 상승하면 반도체가 안 오르면 이상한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 매수가 되면서 원화 강세까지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그림이잖아요. 그러니까 반도체가 하반기에 턴을 해서 올라오면 수출입이 플러스가 날 거고, 수출입이 플러스 나면 원화 약세가 해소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해소되는 거니까 원화 강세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이 그림이 지금 다 맞아요, 현재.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악재 요소가 이제 별로 없는 게 또 크죠. 추가될 악재, 금리 인상이 추가되기 어렵고, 한국도 금리 인상되기가 몹시 어렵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첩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반도체 턴하에서 원화 강세로 이어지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 흐름들이 보이면 추가 매수한다 라는 흐름들이 나오죠.
음.
근데 한 가지 되게 안타까운 건 기관이 비어 있어.
기관 투자자요?
뭐 많은 분들이 뭐 기관 뭐 공매도고 뭐고 하는데 공매도 할 만큼 능력도 안 돼요, 지금. 기관이 너무 쩔어 있어서 외국인들이 지금 연락 달리는데 그 다음 바통을 누가 받아야 되거든요, 수급적으로. 근데 제가 보니까 2800 이상에서는 개인들이 받을 것 같아요. 근데 기관이 그 사이에 중간에서 받아줘야 되는데 못 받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게 잘못하면 또 외국인들이 되게 싼 값에 한국의 주식들을 쫙 끌어모으는 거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이 좀 또 있어요. 예.
예, 오늘 뭐 시장 굉장히 좋았습니다. 코스피 0.76%, 코스닥은 1.2% 정도 상승을 했고요.
제일 좋은 그림이지. 2차 전지 안 빠지고 다른 주식 올라오고. 최고 좋은 그림이야.
2차 전지는 안 빠진 것뿐만 아니라 오늘은 좀 많이 급등했습니다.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L&F 한 5, 6%씩 많이 상승을 했더라고요.
네네. 네. 제일 좋은 그림이에요. 네.
네, 개인 투자자가 오늘은 좀 많이 팔았습니다. 코스피에서 한 8천억 팔았고요. 코스닥에서 2천억 팔아서 양시장 한 1조 원 정도 굉장히 많이 팔았습니다.
네.
외국인은 한 2,400억, 2,100억 정도씩 양시장에서 샀고요. 기관은 코스피에서만 5,300억 정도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네, 원화도 조금 강세로 갔네요. 0.6% 정도 오늘 강세를 보여서 1,318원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강세폭이 크지 않습니까? 강세폭 큰 거예요.
오늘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지금 1440원이었어요.
지난주 중반에요.
아, 그렇죠. 네.
강세폭이 큰 겁니다. 왜냐하면 달러가 그 사이에 약세가 별로 없었어요. 예, 그걸 대비하면, 그래서 그걸 그 원엔 환율, 엔원 환율하고 저기 유로 원 환율 보면은 지금 이게 워낙 강세인지 알 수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강세입니다, 지금. 네.
네, 그래도 뭐 예전보다는 굉장히 높은 수준에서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업종별로는 운수 창고 업종이 오늘 2.5%로 1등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뭐 현대글로비스, 한진칼, HMM, 흥아해운 이런 데가 좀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항공주들, 뭐 티웨이, 제주항공, 에어부산, 대한항공, 진에어까지 항공주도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네.
건설주가 오늘 좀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뭐 삼부토건, 범양건영, 뭐 남광토건, 동아지질 이런 조금 중소형 건설사들이 오늘 좀 많이 올랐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도 조금 테마주 성격으로 좀 많이 올랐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뭐 대우건설, 코오롱글로벌, 현대건설, GS건설, DLENC 이런 뭐 대형주들도 1, 2%씩 상승을 했습니다.
네.
기계 섹터에서는 조선 관련된 기업들이 좀 많이 급등했습니다. HSD엔진이 6.5%, 한국카본 STX 엔진이 제가 두 번을 썼네요.
네.
네, STX 엔진과 HSD 엔진이 6.5% 올랐고요.
네네. 네.
STX 엔진이 3.6% 정도, 한국카본도 한 4%대 상승을 했고요.
사실은 압도적인 건 대우조선이었죠.
대우조선이 한 12% 상승했죠.
네. 조선주가 12% 오른 건 정말 언제 본 기억인지 모르겠네요.
네.
네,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네.
네.
네. 조선주는 운수장비 섹터에 속해 있는데요. 그게 바로 그 다음 네 번째 이어서 많이 상승했습니다.
네.
현대미포조선도 장중에 이제 수주공시가 나오면서 10% 급등을 했고요.
네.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세진중공업 뭐 이런 데도 다 4, 5%씩 상승을 했습니다.
아, 그동안 진짜 왜 안 올라, 왜 안 올라 했는데 드디어 한꺼번에 붙네요.
네.
한꺼번에 이렇게 시세가 한꺼번에 뽑히니까 이게 주식이라는 게 참 보유가 중요한 거. 이걸 오늘 맞춰서 들어갔으면 12%가 수익이 났겠냐고. 그 전에 사서 물려 있어야 오늘 12%가 올라온 거지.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뭐 상승은 굉장히 단기간에 일어난다고 통계적으로도 검증이 됐듯이 장기 보유를 해야 좀
그러니까. 네. 네. 그러니까 아픔이 있어야 이걸 다 먹는다니까. 네. 참 그렇습니다. 네.
이거를 뭐 3, 4% 오를 때 그 순간 매수 버튼을 눌러서 따라잡아서 12% 쫙 먹기는 하늘의 별 따기죠. 그렇게 먹긴.
아, 그런 분들이 있긴 하지만 저는 아닙니다.
있긴 <laughs> 하죠.
네. <laughs> 네, 있긴 하죠. 네. 네.
네. 그리고 조선 관련된 이야기도 해보면요. 오늘 하나증권에서 좀 긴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조선업종이 3년간 지속된 성과 상승으로 25년도까지 호실적을 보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는데요. 뭐 운임지수는 일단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규 발주 속도도 조금 완화가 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신조 성과가 2020년부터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네.
탱커선과 가스선은 심지어 계속 고점 경신하고 있는 중이고요. 반면에 비용도 더 많이 증가하며 사실 마진이 꺾일 이슈인데 비용은 이 신조선가 상승세보다는 조금 더 적게 상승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인건비도 상승은 하고 있지만 성과 대비 상승 속도가 굉장히 완만한 상태이고요.
네.
후판 가격도 예전에 좀 골치를 많이 썩였잖아요.
그렇죠.
22년도 하반기부터 꾸준히 하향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18일 며칠 전에 상반기에 후판 가격 협상이 완료가 됐는데 아마 소폭 인상에 그친 것으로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비용 상승 이상의 판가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마진이 좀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주요 조선사들이 올해 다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각각 다 turnaround 할 기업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음.
뭐 삼성중공업은 1분기, 현대중공업은 2분기, 현대미포조선은 3분기, 뭐 대우조선은 4분기부터 흑자 전환할 것이다 라고 하나증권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4분기 흑자 전환한다고?
예, 대우조선은 조금 늦게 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와, 심하다. 심하다. 네. 예.
대우조선은 또 올해 수주 목표 대비해서 이 달성률이 조금 낮습니다.
떨어지죠. 네, 네.
네, 뭐 현대중공업 이런 데 굉장히 빠른데요.
네네.
네, 그리고 카타르 2차 발주가 예상이 됩니다.
네.
LNG선 약 40척 정도 이 넘게 예상이 되고요.
음.
총 90억 달러 정도 예상이 됩니다.
네.
이미 카타르 에너지하고 국내 조선사들하고 협상 마무리 단계로 알려졌고요.
음.
1차 발주 때 54척 발주됐거든요.
네.
이때보다는 40척이니까 2차 발주가 조금 적긴 하지만 그때 당시보다는 신조선가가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한창 이 카타르 1차 발주 많이 나올 때 2.1억 달러 요 정도 선에서 많이 계약 수주 공시가 떴잖아요.
음. 그렇죠. 그때 그 2억 밑으로 딱 받을까봐 저 2억 밑으로 받으면 이제 다 뒤졌다 막 이랬지 않습니까? 적자 엄청난다.
네.
근데 2.1억 달러로 조정이 됐었죠.
네, 최근 신조선가가 LNG선이 2.58억 달러, 대충 2.6억 달러 정도인데 이 정도로 올려달라고 국내 조선사들이 요구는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리고 장중에 현대 미포조선이 수주 공시가 나왔습니다. 컨테이너선 5척 수주해서 총 계약 금액 4,145억 원, 계약 기간은 26년도 6월까지입니다.
음. 음.
뭐 장중에 공시 나오고 조금 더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대우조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LNG 관련된 value chain 좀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
음.
한국카본과 동성화인텍도 4, 5%씩 많이 상승을 했는데 한국카본 이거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네.
한국카본이 그때 화재가 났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공장 셧다운 됐는데 동성화인텍이 유일하게 있는 경쟁사인데 동성화인텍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생산을 이어간다고 합니다.
음. 음. 근데 그게 화재 난 게 그게 열몇 동 중에 한 동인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네, 근데 뭐 주요 공장이 화재가 난 거라서 총 매출 비중은 생산 중단된 쪽의 매출 비중은 크진 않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근데 일단 좀 이렇게 경쟁사가 이렇게 협업을 잘 해주는 게 좀 신기하긴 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한화는 이제 공격적으로 좀 기업 인수를 나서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대우조선도 일단 인수를 했었죠.
음.
내일 2조 원 규모 유상증자가 진행되면서 한화오션으로 사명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음. 네.
그리고 직원들한테 목표 달성할 때 기준임금의 300% 성과급도 제시를 했고 노조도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전에는 거의 공기업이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사기업으로 바뀌니까 확실히 효율성 개선에 좀 초점을 맞춰서 경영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그리고 HSD 엔진까지 인수할 예정인데요. 3분기 중으로 인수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음. 네. 원래 HSD 엔진이 대우한테 들어가죠.
현대한테는 잘 못 넣었죠. 그래서 현대가 인수하면 HSND 엔진 망하는 거 아니냐는 얘기를 몇 년 전에 했었어요. 예. 그때 인수하려고 했었잖아요. 현대가. 예.
네, 그래서 요것도 뭐 완성이 되면은 뭐 핵심 value chain으로 잘 시너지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아직 공식화되진 않았는데 한국 항공우주 인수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한화.
네, 한화가 한국 항공우주를 인수할 것이다.
네.
그래서 뭐 한국형 록히드 마틴이 될 것이다. 이런 전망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저게 좀 물건이 큰데. 하기야 뭐 대우조선도 물건이 컸지. 네.
그렇죠. 기존에 뭐 그 육지, 대륙의 이제 방산 업체들, 그리고 대우조선 인수하면서 이제 해양 쪽, 그리고 이제 공군 쪽까지 완성을 하면은 뭐 록히드 마틴이라고 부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더하지. 배도 만들고 육상 점포도 만들고 하는 거니까 더합니다. 그 한화 디펜스가 별거 다 만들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오늘 한화가 그래서 7%나 상승을 했습니다. 확실히 지주사들 만년 저평가인데 이런 모멘텀이 좀 하나씩 있을수록 재평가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자식분들이 주가가 오르는 게 좋다고 생각하셔야지 뭐. 지주사는. 그럼 뭐 두 배도 올라가지. 그거를 생각, 또 그 결혼했을 거 아니야. 자식들 또 있을 거 아니야.
그렇겠죠. 네.
또 주려면 지주사가 주가가 안 올라야 될 거 아니야.
뭐 영원히 뭐 계속 다니겠네요. <laughs>
<laughs> 그게 문제죠, 그게. 네, 예.
그것도 지배구조 관련된 이야기도 이따가 좀 할 텐데 빨리 개선이 돼야죠.
네. 네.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포럼이 오늘부터 25일까지 개최될 예정입니다. 한국 정부 그리고 뭐 국회, 지자체, 기업 등도 참석을 해서 뭐 인도적 지원이나 전후 복구 등을 논의를 한다고 하고요. 제2의 마셜 플랜이라고 불릴 정도로 대형 인프라 사업이 될 것 같습니다. 뭐 각국 정부뿐만 아니라 IMF, 유럽 투자은행, 유럽 부흥개발은행 등이 뭐 차관 제공하고 뭐 투자까지 직접 하면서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재건사업 규모가 최대 8,900억 달러, 한국 돈으로 한 1,200조 원까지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여기에 누가 참여를 할 것이냐에 따라서 또 당연히 주가가 또 급등을 하겠죠. 네, 뭐 원전 2기 정도 건설을 하고 뭐 전력 수소에너지 프로젝트, 교통 시스템, 도로나 철도 교통망 복구 등 여러 사업을 추진할 건데 일단 삼부토건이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네.
재건사업 포럼에 초청을 받았다라고 하고요. 이 삼부토건 대주주가 DYD라는 회사인데 지분 한 9% 정도 갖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같이 상한가를 갖고요.
네.
뭐 대모, 현대 에버다임, 해인, 다스코 같은 이 연초부터 이 재건 테마주 뜰 때 같이 묶였던 이런 회사들도 오늘 좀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본질적인 것으로 넘어갈지는 가봐야 하는 건데, 지금 분위기가 뭐냐면 시장에서 이게 될 것 같다 하면 심리가 쫙 붙어서 올라가는 게 상당히 강해요. 왜냐면 개인 투자자들이 2차 전지에서 수익이 많이 나면서 용기를 많이 얻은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계속 이런 걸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은 계속 나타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실제로 본질로 이어질지 아닐지는 잘 모르겠고, 근데 그런 게 있어? 하면 일단 주가가 뜨는 본질하고 좀 상관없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실제 수혜를 받긴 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일단 재건은 무조건 전쟁이 끝나면 필요하고 그게 제일 큰 리스크입니다.
근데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르잖아. 예, 근데 이렇게 시세가 붙는 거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니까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일단 올해 초에 한번 당했거든요.
네.
그때 이제 전쟁이 끝날까 말까 하면 하는 이런 느낌이 들면서 전쟁 뭐 이런 재건 테마주들이 많이 상승했다가 뭐 푸틴 전혀 끝낼 생각이 없어 보여서 이렇게 쭉 다시 떨어져가지고 최근에 다시 또 조금 꿈틀꿈틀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지난번에 우리 유한수 교수님 모셨을 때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올해 연말에 혹시나 종전을 위한 협의가 시작된다. 올해 연말. 그러면 그게 아주 베스트 시나리오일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고 가셨거든요. 러시아 전문가시죠? 예.
지금 뭐 아프리카 업체들도 뭐 젤렌스키 만나서 뭐 평화를 약간 뭐 유도하겠다 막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참 여기저기서 많이 평화를 바라고 있는 것 같아요. 아프리카 국가들까지 나서는 상황이니까.
아유, 미국하고 중국하고가 마음을 먹어야지. <laughs> 미국하고 중국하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큰 뭐 이슈는 없는데 아프리카는 사실 아프리카 내륙부터 좀 평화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안타까운 일이 많죠.
네.
네.
그리고 건설사들이 오늘 그래서 뭐 이런 뭐 삼부토건 같은 중소형 건설사들이 많이 올랐고 대형 건설사들도 좀 상승을 했는데 뭐 여전히 본업 측면에서 보면은 PF 우려가 좀 여전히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GS건설이나 롯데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 PF 관련 ABCP나 전단채가 이 신용등급은 A2 플러스 정도입니다. 그래서 다른 데보다는 좀 나은 편인데 전단채 금리가 6% 초반까지 그래도 좀 하락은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A2 이하 종목들에서는 여전히 10% 내외 고금리를 받는 기업들이 있는데요. 뭐 한 등급 낮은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에는 7.5 정도, 현대건설은 거의 10%입니다.
네.
9.9%를. 지난달에 발행금리가 9%였는데 요번에 오히려 좀 올라서 10% 가까이.
현대가? 아니, 아, 태영건설, 그렇죠.
아니요. 태영건설이.
네.
태영건설도 예전에 비해서 이 시가총액이 많이 쪼그라들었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동부건설은 A3 플러스입니다. 조금 안 좋아서 이제 24일에 차환 예정인데 11.5% 수준으로 결정이 됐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여전히 뭐 10% 넘는 금리를 받는 데가 많아서 시중은행 금리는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지금 대출 금리도 뭐 3%대 후반까지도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이 PF 금리는 아직도 10% 넘는 기업들이 있으니까 참 부동산 시행사업이 아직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음, 네.
그리고 SKC가 반도체 테스트 소켓 1위 업체인 ISC를 인수를 한다라는 소식이 지난주 금요일날 장중에 나왔습니다.
음, 음. 네, 계속 주가 오르더니만, 네.
네, 요거 혹시 금요일날 쪽집게님하고 다루셨나요?
아니요, 제대로 안 달았어요.
네, 제가 그때 못 봤는데 최대 주주 지분 약 30에서 40%를 인수하는 MOU를 체결을 했다고 하고요.
네. 네.
실사 후에 7월에서 8월 본계약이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음,
이런 인수 추진 기사는 일단 첫 번째로 공시로 먼저 나와야 되는데 자꾸 기사로 먼저 알려지는 게 좀 그렇습니다.
음, 네.
예상 매각 가격은 한 1조 원 value 그러니까 지분 3, 40% 인수하면 뭐 3, 4천억 정도 인수가격이 형성이 되는 거겠죠.
네.
기사가 나오고 이제 13% 정도 금요일날 급등을 했는데 그 전날 시총 기준으로 한 7,200억 정도거든요. 그러면 약 30% 가까운 경영권 프리미엄을 지급을 하는 셈입니다. 매각자는 뭐 헬리오스 PE 그리고 새마을금고인데, 새마을금고 참 요즘 PF 때문에 어려움 많이 겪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21년도 5월에 5천억 value에 들어갔다가 이번에 2년 만에 2배 차익 정도 거둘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 근데 뭐 이게 3, 40% 대주 지분을 인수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빨리 그때 하겠다고 했던 작년 말에 금융위가 발표를 했죠.
네.
지분 25% 이상 인수를 할 때는 50% 플러스 한 주 이상은 공개 매수를 의무화하겠다.
네.
네, 요거 빨리 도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게 잠깐 그때 항상 막 그때 막 뜨거웠다가 요즘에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관심이 좀 식은 것 같은데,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이거 옛날에 97년도에 한번 도입이 됐다가 IMF 때 좀 구조조정을 굉장히 지연시킨다 이런 비판 때문에 1년 만에 없어졌거든요.
네.
굉장히 아쉽게 됐는데 작년 말에 금융위가 다시 도입한다고 발표를 했고 이제는 좀 도입이 빨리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최근에 이 주주 지배구조 개선의 위력을 일본 주식에서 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일본이 지금 30년 만에 뭐 토픽스 뭐 최고치를 찍고 있다고 하는데, 그 촉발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증권 거래소에서 기업들한테 PBR 1배 이상으로 올릴 만한 뭐 자구책을 마련해라 이런 요청을 했다고 하고요.
네. 음. 네.
기업들도 각각 그런 계획을 발표를 한다고 하면서 뭐 외국인들의 투자가 많이 몰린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일본이 굉장히 PBR이 낮은 상황이라서 이 위기감을 느껴서 이런 제도 개선을 추구를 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근데 우리나라는 일본보다도 PBR이 지금 낮은 상황인데 아직까지 이런 걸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PBR 22년도 5월 기준으로 PBR을 보면요, 미국이 4배가 넘습니다.
음.
인도도 4배 가깝게 되고요. 중국, 일본, 터키가 1.3배, 우리나라는 1배 정도.
네. 1배, 지금 주가 원래 1배 되려나? 0.9점 몇일 텐데. 네, 네.
네, 이게 조금 과거 자료긴 한데 이거 제가 어디서 봤냐면 최근에 이 주주 소액주주 혁명이라고 책을 새롭게 보고 있는데 그거 보다가 더 생각이 나서.
음. 예. 어. 한 2600좀 돼야 1.0 좀 될 거예요.
네, 어쨌든 지금 꼴찌 수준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빨리 우리나라가 사실 더 시급한데 일본이 앞서 나가네요.
아유, 사실 뭐 그렇게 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소위 말하는 미국의 그 거대한 투자자들이 이 상황들 보고 야, 씨, 한 40%만 지분 땡길 수 있으면 지주사들 같은 거 40% 막 돈 자기 돈 써가지고 40% 땡기고 나면 근데 젊어 그 투자자가. 그 다음 상속할 때 어떻게 돼? 회사 바로 뺏겨요. 그렇지 않아요? 뭐 여러 방법 쓰겠지. 자회사 해가지고 막 이익 넘겨주고 막 수합하려고 하겠지. 근데 예를 들어 한 40% 정도만 지분 갖고 있으면 그렇게 못 넘겨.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지분을 안 뺏기는 최고의 방법은 주가가 오르면 안 뺏길 겁니다. <laughs> 지분 상속할 때 세금 많이 내고 지분율이 줄어들어도 지분은 안 뺏겨요.
음,
가격이 올라가면. SK 보셨잖아요. 이렇게 가치가 낮으니까 지분 뺏길 뻔했었잖아요. 물론 무슨 다른 뭐 일이 있어서 겨우겨우 운 좋게 안 뺏기긴 했습니다만 SK 뺏길 뻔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그래도 오늘 주가가 많이 좀 올라서 걱정한 것 대비해서는 좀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
걱정을 하셨구나. 네.
뭐 걱정까지는 아니지만 뭐 재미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이제 시장하고의 싸움인데 시장 수익률을 내가 이길 수 있을까가 걱정이에요. 이제는 아니 왜냐하면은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오면은 개별 종목보다는 대형 주식들을 많이 살 거거든요.
시장이 앞으로 너무 오를 것 같아서.
대형 주식들이 쭉쭉 가면 지수가 쉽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본인이 그거 커버리지가 안 되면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어서 예, 그런 씨름이 앞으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포모가 다시 시작해.
코스닥에서 한번 경험했잖아요. 2차 전지 안 갖고 있을 때 시장 수익률을 상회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와 똑같은 게 이제 거래소에서 생길 수도 있어가지고 그에 대한 걱정이 조금 있습니다. 네.
네, 내일 저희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